예전에, 아주 예전에 최종병기 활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정말 재밌게 봤는데, 저는 정말 제가 지금 만들어 드리고 있는 영상들이 영어의 최종 병기가 될 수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이유는 제가 이제 이번 연휴 기간에 가족들과 여행 갔다 왔는데 가족들 중에 한 명이 게임을 하면서 외국인들하고 이제 게임 채팅이 있잖아요. 그다음 음성 메시지를 보통 이제 텍스트를 쓰다 보면 그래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가족들 중에 한 명이 나 영어 좀 하지 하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얘가 녹음을 해서 뭘 하나 보내줬는데 못 알아들었대요. 그럼 저한테 들려주는 거예요. 근데 난 바로 들리는 거야. <laughs> 거기서 깜짝 놀랐어요. 이걸 우리 가족들이 다 있는 데서 다 틀어줬는데 아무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laughs> 되게 웃길 수도 있지만 그게 그 단어가 뭐였냐면 I hope you have a lovely day 요거였어요. 근데 이걸 되게 빨리 얘기했거든. I hope you have a lovely day. 야, 이걸 못 알아들어? 진짜로 갑자기 가족 중에 한 명이 딱 그 얘기를 했어요. 아, 내가 너무 빨라서 못 알아들으니까 조금 더 천천히 해달라고 텍스트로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그 다음 걸 보내줬대요. 그럼 다 가족들한테 이제 다 틀어주는데 이제는 가족들도 거의 다 알아먹는 거죠. 어떻게 했냐면 I hope you have a lovely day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와, 근데 이 가족들 중에 그 앞에를 한 번은 알아듣는 사람은 저밖에 없다는 사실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야, 그 정도는 나도 다 알아듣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만큼 여러분의 영어 내공이 쌓여있다는 소리고, 저는 반대로 생각해요. 제가 원래 늘 말씀드렸지만 영어 리스닝이 약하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한 번에 그렇게 팍 알아듣고 그런 거는 처음이긴 했어요. 근데 이유를 생각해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계속해서 제가 운전을 하면서 방 청소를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습관적으로 짜투리 시간에는 유튜브 영어 컨텐츠를 듣는 습관이 돼 있기도 하지만, 근데 제가 그거는 옛날부터 했어요. 그래서 습관적으로 틀어놓는 것은 정말 많이 했어요. 유튜브 나오기 전에도 최대한 많이 노력을, 녹음을 해가지고 mp3로 많이 듣고 다니기도 했지만 그렇게 잘 늘진 않았거든요. 물론 내가 관심 있는 영역의 영상을 듣느냐 마느냐의 이유도 있겠지만 어찌됐든 그냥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냥 영어를 듣는 것은 passive한 학습이라겠죠. passive하게 공부해가지고는 절대로 영어를 잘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듣는다. 옛날에 영저라. 영어 공부 절대로 하지 말아라. 테이프가 늘어질 때까지 테이프를 들어라. 하나의 테이프를 들어라. 그건 말도 안 됩니다. 그렇게는 늘 수가 없어요. 아니, 어느 정도 늘 수는 있어요. 아예 도움이 안 된다? 난 도움이 되던데 아예 도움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도움이 됩니다. 어떤 식으로든 영어에 노출하면 도움이 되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든 하나를 반복하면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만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영화 노팅힐을 다 따라 외웠더니 말문이 트였다. 말문이 트였어요. 그거 인정. 말문이 트일 수는 있어요. 근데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정말 유창하게 다 한다? 그거는 안 됩니다. 그거는 다 거짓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다 저처럼 예전에 10년, 20년 넘게 영어 공부를 어떤 텍스트로 하든지 영어 원서를 받든지 아니면 하다못해 영어 문법서를 받든지 영어 공부를 한 사람들이에요. 아, 말이 길었는데 결론적으로는 어떤 식으로든 도움이 되지만 결국엔 active하게 본인이 공부하는 게 최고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영영사전을 꼭 스스로 능동적으로 찾아보는 행위를 해야 됩니다. 능동적으로. 그게 여러분이 제 영상을 듣는 것보다 훨씬 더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향상시켜 줍니다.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어는 텍스트와 음성 두 가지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다 잡을 수 있는 것은 뮤지컬 넘버다. 뮤지컬 넘버가 꼭 아니더라 하더라도 팝송, 노래를 공부하는 게 진짜 베스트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제가 I hope you have a lovely day 이거를 한 번에 알아들었던 원인 중에 하나는, 첫 번째는 당연히 일상적인 노출이 많았을 거고, 두 번째로는 당연히 능동적으로 영영사전을 제가 이 영상을 만들면서 찾아보고 있잖아요. 그게 엄청나게 많이 도움이 됐고, 세 번째로는 영어 물리 감각이에요. 이따도 제가 오늘 이따가 설명드릴 건데, 영어 물리라 그러면은 이게 이제 아무래도 뮤지컬 캐츠의 넘버들은 1948년에 노벨 문학상을 받았던 T.S. 엘리엇의 시에 멜로디를 입힌 거기 때문에 애초에 태생이 시였다. 시는 뭐였죠? 시는 원래 concise하고 compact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간결하고 함축적이고 정제되어 있는 단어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게다가 제 이전 영상 1탄부터 21탄까지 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도치 구문도 많고 생략 구문도 꽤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 영어가 이런 식으로 도치할 수 있구나 라는 감각을 무의식 중에 터득하게 돼요. 앞에 Mungo Jerry and Rumpelteazer 여기 영상에 나왔던 것 같은데, 거기서 보면은 Their minds made up that they won't get thinner. Family들이 모였는데 아, 오늘 배불리 먹어야겠다는 것을 나는 돌려서 얘기하는 거야. 나는 더 빼빼해지지 않겠다고 마음을 먹었다라고 이제 family member들이 결심한 장면인데, their minds는 family members의 minds거든요. 그러니까 make up one's mind를 도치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히 얘기하면 they made up their mind that they won't get thinner를 T.S. 엘리엇은 도치를 써가지고 they를 생략하고 their mind를 꾸미는 that절 that they won't get thinner를 뒤로 보냈어요. 그래서 their minds made up that they won't get thinner 이렇게 썼거든요. 근데 이걸 딱 보면서 옛날로 따지면은 구문 공부였죠. 아, 이건 도치 구문이고. 그런데 이런 게 제가 하나를 예를 들었는데 굉장히 좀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게 생기냐면 원어민들이 이런 식으로 얘기해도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생뚱맞게 내가 이렇게 만들어 버려야겠다 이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얘기해도 원어민들이 알아들을 것 같은데 라는 어떤 감각들이 조금씩 제 안에 탑재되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쌓이고 쌓여서 결국에는 I hope you have a lovely day 이런 게 너무나 자연스럽게 have a lovely, lovely, nice, good, wonderful, fantastic 이런 계열의 단어를 형용사만 바꾸고 day라는 이 구문 자체가 굉장히 저한테 익숙할 뿐만 아니라 발음도 I hope you have a wonderful day 이런 게 제 안에 이제 쌓이기 시작한 거죠. 왜냐하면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가사가 적혀 있는 상태에서 보면은 잘 들리다가도 가사가 없는 상태에서 이미 공부한 노래임에도 불구하고 잘 안 들리는 게 있어요. 이거는 아직 제가 그 노래를 완벽하게 익히지 못했다는 거거든요. 노래까지 완벽하게 익히고 그러면은 조금 더 영어의 연음 규칙이라든지 발음 법칙이라든지 구문 규칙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제 DNA가 익숙해지겠구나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번 여행 때도 어떤 생각했냐면 결국엔 시간과 노력은 우리를 배반하지 않구나. 그러니까 어떤 형태로든 이게 저한테 돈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저의 영어의 DNA 성장으로 남아서 저의 영어는 굉장히 늘고 있구나 라는 확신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누워서 유튜브나 넷플릭스나 이런 걸 보는 시간을 좀 더 줄여서라도 영어 유튜브 영상을 돈이 안 되나 하더라도 좀 하나라도 더 만들어 드리는 게 저의 성장과 제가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진짜로. 그리고 이거를 단 한 분이라도 제 영상으로 도움이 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드리는 게 저의 성장에 일단 도움이 되고, 두 번째 정말 그 분들, 정말 영어의 그 끄나풀, 아 이제까지 나 영어 다 실패했어, 이런 분들한테 한 가닥의 희망이라도 드릴 수 있겠구나, 한 가닥의 빛이라도 드릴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이 이번 가족 여행 기간에 더 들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열심히 안 올려? 라고 하면은 <laughs> 오늘 영상 진짜 짧은데 올려드린 이유는 이전 영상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몸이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사실 앉아있는 시간보다는 어떤 운동하는 시간, 그 운동하고 나서 편하게 쉬는 시간, 유튜브로 보죠. <laughs> 체력과 몸을 건강을 회복한 시간을 많이 할애하고 있어요. 제가 건강을 많이 빨리 회복해야지 더 이제 열정적으로 유튜브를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가족 여행에서 조금 전에 돌아왔어요. 하고 돌아오는 길에 운동을 하고 들어와서 샤워를 하고 지금 자리에 앉았습니다. 근데 굉장히 짧은 영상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들어 드리겠다고 자리에 앉은 이유 중에 하나는 이번 여행에서 그래도 I was inspired. 그냥 it was an impressive experience for me. 이번 여행이 너무나 저한테 impressive 했고 되게 인상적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확실히 꾸준히 만들어야겠구나. 뮤지컬 캐츠는 다 만들어 드리고 그 다음에 계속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아, 이 방법으로 하면 영어 실력 진짜 많이 늘겠다. 그래서 저는 이미 전적수 교수님이 이미 셰익스피어의 햄릿 To be or to die 이걸 하셨는데, 근데 그건 안 할 생각이에요. 왜냐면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영어는 이 뮤지컬 캐츠를 조금 더 옹호한 이유 중에 하나는 반복이 용이하기 때문에 노래라는 어떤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햄릿 대사가 진짜 유명하다고 그래도 굉장히 그거를 반복할 일이 별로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물론 워낙 유명한 대사이기 때문에 한 지문을 굉장히 영양사전 끼고 굉장히 열심히 공부하게 되면은 너무나 유명한 구절이기 때문에 도움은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찌됐든 영어의 멜로디를 붙여가지고 우리의 머릿속에 남는 것과 굉장히 분석을 했지만 영영사전의 원래 오리진 뉘앙스까지 다 파악을 했지만 이거를 제가 반복해가지고 향후에 쓸 수 있는 활용 면에서 보면은 햄릿의 대사나 햄릿의 어떤 텍스트를 계속 만들어 드리는 것보다는 뮤지컬 캐츠가 끝나게 되면은 일전에 몇 개 만들어 드렸던 위키드의 넘버, 그 다음에 레미제라블 넘버 이런 것들을 추가로 만들어 드리는 게 저의 영어 실력에도 도움이 되고 여러분한테도 뭐 여러분이 뮤지컬 캐츠가 난 재미없어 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위키드가 굉장히 재밌긴 하는데 근데 제가 위키드도 만들어 드렸고 몇 개 안 되지만 캐츠도 만들어 드렸지만 확실히 뮤지컬 캐츠의 quality가 굉장히 좋습니다. 수준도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확실히 위키드는 좀 쉬워. 그러니까 단어만 우리한테 좀 생경한 단어들이 좀 있는 것 뿐이지 구문이나 이런 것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이거를 나중에 활용 가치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내가 그러니까 영어 실력이 좀 더 내가 고급스럽게 는다라는 느낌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캐츠를 만들어 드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위키드를 만들어 드리면서 동시에 뭐 저지 보이스, 레미제라블, 미스 사이공, 오페라 유령 이런 뮤지컬 넘버들도 추가로 한번 만들어 드리면서 저도 발견해야죠. 아, 이 노래는 굉장히 좋구나 라는 걸 깨달으면 그거 시리즈로 좀 계속해서 만들어 드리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단지 요새 잘 안 올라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 열심히 건강을 회복 중에 있습니다. 건강을 회복하면 조금 더 열정적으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이거는 regardless of whether it is profitable or not. 이익이 되든 아니든 상관없이 그냥 저의 영어 실력의 성장, 그리고 한두 분이라도 듣는 여러분의 그 분들의 영어 성장을 위해서 제가 만들어 드릴 거예요. 정말 진심으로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진짜로. 오늘 짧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뮤지컬 캐츠 저번 시간에 만들어졌던 Old Deuteronomy 몇 개 누락을 한 게 있어가지고 추가로 하나만 더 짧게 만들어 드리고 오늘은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번 시간에 어차피 한번 들었기 때문에 그 가사는 별도로 텍스트로 듣지는 않고 링크에 오리진 라이브 음원과 가사가 달려있는 음원은 고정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 영상 다 들으시고 한번 들어보시고 그리고 여기 한번 또 다시 오시고 그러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밑에서 두 번째 줄 보시면은 My legs may be tottery. Tottery는 weak and unable to walk in a normal way, usually because of being old. 보통은 엄청 늙었기 때문에 이게 그냥 노년이 되었기 때문에 약하고 제대로 걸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르신들 보면은 좀 무릎도 안 좋고 허리도 좀 안 좋아서 약간 쩔뚝거리면서 걷는 게 tottery입니다. Tottery. 그래서 이렇게 예문 보셔도 a tottery old man, 절뚝거리면서 걷는 노인분이란 뜻입니다. 이 tottery라는 이제 단어는 그 롱맨은 안 나와요. 그래서 캠브리지 사전에서 한 번 더 찾아보시면은 tottering, shaky, 흔들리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걸을 수 없는 tottering을 이제 롱맨에서 찾아보면 이거의 원형인 totter가 나옵니다. 그러면 totter의 뜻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Totter는 If someone totters somewhere, they walk there in an unsteady way. For example, because they are ill or drunk. 동사로 쓰였을 때는 tottery, 아까 그 형용사로 쓰였을 때는 노년, 나이가 엄청 들었기 때문에 제대로 못 걷는 걸 얘기하는데 동사로 쓰였을 때는 아프거나 곤두를 만들어 취했기 때문에 일정한 속도로 꾸준한 방식으로 걷지 못하는 거야. Totter somewhere. 어디 위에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쩔뚝거리는 거 또는 굉장히 취해가지고 몸이 흔들흔들 shaky 하는 모습, 이런 게 다 totter라고 합니다. 그래서 my legs may be tottery. 내 다리가 후들거리는 거 보이시죠? 제대로 못 걷는 거. 왜? 이게 이제 Old Deuteronomy가 우리로 따지면 족장이에요, 족장. 엄청나게 저번 영상에서 9명의 부인을 묻었다 얘기한 장면이 있었죠. 근데 9명이면은 100년으로 가정하게 되면은 900년 정도 살았다? 안 돼. 난 솔직히 얘기 내가 이렇게 말하기 조금 좀 거시기 한데 말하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게 뭐였죠? I was tempted to. I really wanted to. 유혹 참으려고 하면 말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I really wanted 하고 똑같은 뜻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만 솔직히 99, 99명의 부인을 묻었다. 이런 대사가 있었죠. 엄청나게 그 명성이 있고 엄청나게 나이도 많고 엄청나게 지혜로운 그 마을의 족장 같은 존재가 바로 Old Deuteronomy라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존경스러운 분을 뵈니까 경외감에 다리가 후들거리는 거죠. 그래서 내가 다리가 후들거리기 때문에 I must go slow. 이게 챗GPT한테 물어봤는데 go slow 이 패턴 있잖아요. 그 영상 초반에 굉장히 길게 말씀드렸던 I hope you have a lovely day 이런 거 있잖아요. Their minds made up that 이런 거 있잖아요. 도치구문. Go slow. Go slow 내가 알기로는 go bad 또는 go crazy 이런 것만 알고 있는데 go slow 이렇게 쓸 수 있구나. 이렇게 쓸 수 있구나. go 플러스 형용사, go 플러스 형용사라는 형태로 하게 되면은 이런 뜻이 이렇게 가는 거고 이렇게 동시에 움직이는 거. 가는데 아주 천천히. 뒤에 go 다음에 형용사라는 형태로 나올 수 있구나. go slow라는 형태를 이제 봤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의 머릿속에 어떤 게 생길까요? 이 두 개는 이미 많이 저도 익숙해요. go crazy, go bad 이건 많이 봤는데 go slow도 된다고? 라고 하면은 여러분이 이제 슬쩍 native speaker의 머릿속을 딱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go slow가 되면 go 플러스 형용사 형태로 내가 실제로 native가 쓰는 것을 이제 나중에 또 들어봐. 되면 아, 이렇게도 쓸 수 있어? 이게 머리가 열린다는 거죠. 그러면서 농담도 할 수 있어요. go 플러스 형용사라는 형태로 우리가 어떤 미국의 앨런 쇼라든지 토크쇼 나갔을 때 go 플러스 형용사로 내가 어떤 농담을 할 수 있어. 언어 유희라 그러죠. 그러니까 얘들 다 알아들을 수 있어요. 아, native speaker들이 잘 안 쓰는 표현이지만 굉장히 humorous하게 Starting now, I think I will have to go humorous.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죠? 내가 이제 웃겨볼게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반응이 굉장히 좋을 거예요. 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구나. 재밌게 표현한다 라고 할 거라는 거죠. Go humorous라는 표현이 native들한테는 많이 안 쓰는 표현일지라도 native들한테 와닿는 표현이라는 거죠. 이런 형태. 이게 바로 뭐라 그러지? 영어의 물리가 트이는 거고 이런 게 머릿속에 가능해지기 때문에 아까 제가 I hope you have a lovely day 이거를 한 번에 알아들은 거야. 단순히 구문이라 하기에는 조금 부족해요. 이 구문인데 이게 멜로디로 맨날 계속 들어. 여기서 공부하고 이렇게 굉장히 뜻을 다 파악을 하고 나서 맨날 들어. 그러면 여러분 것이 돼요. 여러분은 native speaker의 brain, 영어 뇌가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이라니까요. Native speaker하고 굉장히 비슷한 형태로 뇌가 만들어진다니까요. 이거 inhabitant, 사람들, people밖에 못 쓰잖아. 근데 inhabitant를 한번 여기서 공부하게 되면은 나중에 여러분이 inhabitant라는 표현을 쓰면은 얼마나 고급스럽겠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아, 흥분되네요. Go wild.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표현들이지만 be careful of Old Deuteronomy. 제 영상의 목적이 뭐라 그랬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단어지만 한 번 더 공부를 해보는 거, 한 번 더 origin 단어를 찾아보는 것도 의의가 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귀찮거든, 평상시에는. 제가 그랬잖아요. Passive한 영어 공부하지 마시고 active하게 영어 공부하세요 라고 했는데 active하게 하려고 그래도 이것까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단어들은 제 영상을 통해서 한번 들어보는 거죠. Careful origin 뜻을 보면 give a lot of attention to what you are doing so that you do not have an accident to make a mistake or damage something. 네가 하는 거에 주의를 기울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사고 같은 것을 가지지 않기 위해서 또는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어떤 것은 또는 화병을 떨어뜨리지 않기 위해서. 제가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죠. 이 careful은 안전에 주의를 기울이는 거일 수도 있고 왜냐하면 뭔가 해치지 않기 위해서 그냥 경각심을 가지는 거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어떤 실수를 아, 오늘 내가 첫 출근인데 오늘 절대 실수하지 말아야지. I decided to be very careful of myself last night. 이런 식으로 영작할 수 있다는 거죠. Careful. 이제 롱맨에서 똑같습니다. 롱맨에서 한 번 더 찾아봐도 trying very hard to avoid doing anything wrong or to avoid damage or losing something. 똑같죠? 아주 열심히 노력하는 거예요. 뭘 피하기 위해서? 잘못된 걸 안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어떤 것을 혹시나 그걸 손상시킬까봐, 혹시나 뭔가 잊어버릴까봐 빗물에 미끄러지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거. Giving a lot of attention or trying very hard to 하는 거 보이죠? Careless는 상관없어. I don't care. I don't care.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be careful of Old Deuteronomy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엄청 존경스러운 존재라 그랬잖아요. 이 Old Deuteronomy라는 존재의 털끝 하나 건들면은 큰일 날 것 같으니까 엄청나게 영험한 분이고 엄청나게 존경스러운 분이신데 감히 내가 그분의 털끝 하나 건들까봐 be careful 보이시죠? Be careful. 이 두 개 줄 보려고 사실 오늘 영상 추가로 만든 겁니다. 너무 짧긴 하지만 결국에는 오늘 만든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분이 이 캐츠 영상은 진짜 끝까지 가져가야 돼. 그거를 너무 말하고 싶었어요. 한번 해석해 볼게요. 내 다리가 후들거려서 천천히 걸어가야 해. 그리고 Old Deuteronomy를 털끝 하나 건들면 안 되지. 조심해야지. 우리말로 그냥 조심해야지 해버리면 원래 뉘앙스가 약하다 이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앞에서 너무 많이 얘기했기 때문에 이건 영어를 너무 잘하기 위해서는 뮤지컬 캐츠나 팝송 같은 계속해서 반복되는 컨텐츠를 우리가 origin 뉘앙스, 영영사전으로 공부를 해야지 계속해서 반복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좋은 영어 공부 방법입니다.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이제 6년째인데 애초에 진짜로 초창기 영상들은 제가 영상 다 클릭한 것 같아요. 한 20회도 많아요. 23회. 지금 이제 그 제 영상의 형태가 그런 형식으로 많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거는 뭐 제 만든 이에 창작자의 고심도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마케팅을 잘하든지 아니면 제가 이렇게 두서없이 말하는 것을 좀 줄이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됐든 캐츠라는 영상을 보여드리는 포맷은 거의 이 형태로 좀 정했어요. 이게 약간 고리타분하고 시간도 많이 소비되는 것 같고 그렇지만 그렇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러분, 공부는 원래 고약한 거야. <laughs> 힘든 거예요. 공부를 재밌게 하려고 그러는 순간 여러분들은 안 돼요. 네, 말이 너무 길었는데 너무나 제가 이번 연휴 기간에 좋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정말 저의 생각과 감정들을 share하고 싶었어요. I really wanted to share my thoughts and feelings that happened during this trip. 언제 말씀드리면 여러분은 정말 할 수 있습니다. You can do it, I can do it, we can do it. 감사합니다. 정상에서 만나시죠. See you at the top. 감사합니다. Thank you.